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은 왕초보도 할 수 있는 영어 문장 길게 말하기 일 강으로 한 시간 만에 제대로 배우는 기초영어 구조 총정리 영상과 왕초보 탈출을 위한 영어 문장 확장하기 총정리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토대로 하여 문장을 확장해보는 강의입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영상 설명란에 표시된 관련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 문장을 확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두 번째, 나는 매일 영어를 공부한다. 세 번째, 나는 집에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I study English 입니다. I는 나, study English는 영어를 공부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며 여기에서 study가 동사의 원래 형태인 동사 원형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지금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나는 평소 일반적으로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며 나는 영어 전공자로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매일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I study English every day 입니다. I study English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인데 완벽한 문장 뒤에 매일이라는 뜻을 가진 every day 라는 부사를 써서 매일 한다는 상세한 정보를 추가시켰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집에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I study English at home 입니다. I study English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인데 완벽한 문장 뒤에 집에서 라는 뜻을 가진 at home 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현을 써서 집에서 한다는 상세한 정보를 추가시켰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완벽한 문장 뒤에 부사를 써서 문장을 확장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완벽한 문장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써서 문장을 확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삼십 분 동안 영어를 공부한다. 두 번째, 나는 매일 삼십 분 동안 영어를 공부한다. 세 번째, 나는 매일 집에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먼저 나는 삼십 분 동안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I study English for thirty minutes 입니다. I study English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인데 완벽한 문장 뒤에 삼십 분 동안이라는 뜻을 가진 for thirty minutes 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현을 써서 삼십 분 동안 한다는 상세한 정보를 추가시켰습니다.
여기에서 알아두실 것은 for 다음에 시간이 오면 얼마간의 시간 동안이라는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 삼십은 thirty 라고 발음하며 minutes는 분이라는 뜻으로 for thirty minutes가 합쳐져 삼십 분 동안이라는 하나의 뜻을 만듭니다. 영어로 숫자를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나는 매일 삼십 분 동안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I study English for thirty minutes every day 입니다. I study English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인데 완벽한 문장 뒤에 삼십 분 동안이라는 뜻을 가진 for thirty minutes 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현과 매일이라는 뜻을 가진 every day 라는 부사를 써서 상세한 정보 두 개를 추가시켰습니다. 여기에서 삼십 분 동안을 매일보다 먼저 쓴 이유는 영어를 말할 때는 주로 구체적인 것을 먼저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나는 매일 집에서 영어를 공부한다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I study English at home every day 입니다. I study English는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라는 뜻인데 완벽한 문장 뒤에 집에서 라는 뜻을 가진 at home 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현과 매일이라는 뜻을 가진 every day 라는 부사를 써서 상세한 정보 두 개를 추가시켰습니다. 여기에서 집에서 라는 말을 매일보다 먼저 쓴 이유는 영어를 말할 때는 주로 장소를 시간보다 먼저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한 문장 뒤에 부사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표현을 써서 문장을 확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